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모두 양수인 두 다항식 나왔네. 다항식을 구해서 f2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는 다항식이니까 차수를 결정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죠. 수투에도 했었고 미분 가능 연속하면서 다항식 구하려면 차수 결정했었잖아. 마찬가지로 차수. 그 다음에 가는 좀 복잡하니까 나는 뭐야? 얘는 나머지 정리로 f-1이 4다라는 조건이 있고요. F0는 0이 아니다. 뭐 일단 이 조건 갖고 쓸 수가 없고 가에서 써야지. 그럼 가를 다시 적으면 가는 fx는 검산식으로 xgx로 나누니까 몫이 x 플러스 1, 나머지가 gx의 제곱 빼기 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이다. 여기서 뭔가를 해야 하잖아. 어디가 할까? 얘가 나머지니까 이 나머지는 뭐다? xgx 나누는 것보다가는 다항식이니까 차수가 더 낮아야 한다라는 게 여기서 뭐가 쓰일 거냐 고민이지. 그러면 일단 첫 번째 x가 상수면 얘는 몇 차? 1차. 상수니까 제곱하니까 4차. 불가능. 두 번째 얘가 뭐다? 상수면 x가 gx지, sorry. Gx가 1차일 수 있잖아. 그럼 얘는 2차죠. x 곱하기 x니까. 근데 여기는 1차니까 제곱하면 2차, 4차 불가능하죠. 얘 2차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그러므로 세 번째 gx는 몇 차? 2차라면 그럼 얘는 3차지. 그러면 여기는 2차니까 제곱하면 4차. 4차, 4차, 3차 사라지게 하면 2차 이하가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3차라면 택도 없을 거야. 얘는 4차. 얘는 3차니까 제곱하면 6차. 얘는 6차식인데 4차보다 크고 사라지게 만들 수가 없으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 알 수 있는 것은 gx는 2차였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다고요. 자, 오케이. 그럼 gx가 2차라는 거 확인하고. 그죠? 그 다음은 이제 해야 될 일이 gx에 2차를 넣어보면은 이제 gx를 뭐로 두자? Px제곱 qx 플러스 r로 둘게요. P가 0이 아닌 그 다음 실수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여기서 뭐라?
얘가 3차니까 얘를 3차보다 작게 만들어야 된다고. 그럼 gx에 여기에 p가 얼마가 돼야 될까요? 여기가 1이니까 얘를 제곱하여서 1 대해서 약분해야 되니까 p는 풀마 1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p가 양수니까 뭐예요? P는 1이에요. 그래서 p는 1. 그 다음에 3차한 거 없애야 얘가 2차가 만들어지는 거야. 얘가 3차잖아. 그럼 얘가 2차가 돼야 되니까 3차를 없애야 되니까 3차항은 여기 gx는 얘를 전개한 거잖아. 1이니까 x 4제곱 곱하니까 2qx 세제곱 플러스 r 플러스 q제곱 x 제곱 등등등으로 갈 거잖아요. Qx 제곱, gx의 제곱이. 따라서 얘가 뭐가 돼야 돼? 4가 되어야 없어지겠지. 오케이. 따라서 q는 얼마? 2예요. 2. 그래서 얘는 2라고. 그러면 이제 얘를 집어넣고 풀 거냐 그냥 할 거냐 판단인데, 우리 안 쓴 게 마이너스 1 넣은 게 4란 걸 안 썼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1 넣은 게 4다. 한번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넣으면 여기 0이니까 이거 쓸 필요 없고, 마이너스 1 넣으면 g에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넣으면 1 빼기 4, 이게 4예요. 그럼 이 4가 사라지지. 그러면 g의 마이너스 1의 제곱이 1이니까 풀마 1. 근데 g 마이너스 1이 뭐야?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1 빼기 2 더하기 r. 따라서 r은 0이거나 0이지. 1이면 r이 2 되는 경우지. 이 두 가지예요. 얘가 0이거나 2이거나 나도 모르는. 그 다음 우리 안 쓴 게 F0이 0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써야 되니까 또다시 좁아서 그래. F0은 0 넣으면 0, 0 넣으면 G0이니까 R이지. 0 넣으면 0이니까 이게 0이 아니어야 돼. 이 말은 R이 0이 안 돼야 되지. 그러므로 아니니까 2가 되지. 따라서 gx는 뭐다? x제곱 2x 플러스 2가 되네요.
된다. 일단 빈 공간이 없어서 좀 틈에 적었으니까 여러분 서술을 잘 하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 F2를 구하라니까 2를 집어넣으면 F2는 좁을 때 쓰자. F2는 2 넣으면은 2, G2, 2 넣으면 4, 4, 2, 10. 여기 2 넣으면은 3. 됐죠? 그 다음에 더하기 2 넣으면 얼마였어? G2가 10이었잖아. 10의 제곱 빼기 2 넣으니까 16, 2 넣으니까 32 이렇게 돼요. 자, 그럼 계산하면은 이게 60 더하기 100 빼기 48, 110, 12 아니야? 맞죠? 112. 얘가 답이 됩니다. 그래서 키는 얘가 나머지다라는 사실에서 gx의 차수를 어떻게 결정할 거냐. 얘가 제일 키였죠. 오케이.